제일 많이 그 금액을 필요로 하는 사람,
90%까지 된다는 신탁을.
이제 제일 많이 사업자 대출에서 제일 많이 그 금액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가는 게 신협이에요. 신협은 근저당은 감정가나 낙찰가 기준에서 작은 거에서 입찰 보증금하고 방을 빼면은 근저당 금액이 나와요.
그 다음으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당연히 이제 신탁. 90%까지 된다는 신탁을 정말 관심들을 많이 해요.
자, 그러려면은 신협의 신탁은 거기서 방을 안 뺀다 그랬으니까는 감정가나 낙찰가 중에 작은 거에서 입찰 보증금만 뺀 거예요.
신탁으로 90%를 받는다 쳐요.
예.
근데 제가 10억짜리 받아온 거예요. 그러면 진짜 9억이 나와요?
나와요. 물건액만 이상이었어. 신탁 설정을 이제 그 비용을 금융권에서 낼 때에는 신탁은 중도를 없애주는 대신에 대출금의 1%를 내달라고 그래요. 은행에서.
그럼 지금은 어때요? 지금까지 한 10월까지는 저희가 안 내도 돼요?
아니요, 지금 벌써 바뀐 금융권이 있고, 예.
저 얼마 전에 받은 분 냈어요.
그러니까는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지금 거의 90%는 금융권이 다 안 받고 수수료 1%를 받아요.
수수료 1%면은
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1% 낸다 그러면은 굉장히 큰 것 같아.
크게 느껴져요.
근데 보세요. <clears throat> 2억짜리를 대출을 받잖아요. 이게 원래 저거 하면은 뭐 신탁 수수료 한 120, 30에서 150까지 나와요. 옛날에 <clears throat> 2% 하면 200만 원 아닙니까? 그쵸?
네.
근데 이때 중도 상환이 있었는데 중도 상환 그때 뭐 3년에 1.5 이렇게 있었거든요. 중도 상환을 없애기 때문에 바로 갚을 사람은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나은 거예요.
이렇게 신탁 설정 비용을 받으면 중도 수수료가 없어요?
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중도 수수료가 없다고 신탁은.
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.